아우. 아, 혼자가 됐네. 아, 잘까? 혼자가 됐네. 전화기가 어디 갔지? 내 전화기.
네? 네? 강호선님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뭐야? 뭐야?
어디 갔을까? 전화기가 어디 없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없어질 리가 없는데.
언니 뭐해?
응?
쉬고 있어?
어? 어디 갔어?
갔지?
어디?
저기 나가셨지?
집에 갔어? 아, 어때?
어?
어때?
아니, 너무 말씀도 참 편하게 걱정했는데 말씀도 잘하시고 어, 그러면서 나쁘지 않으신 것 같아.
어, 나 걱정됐거든, 나도. 괜찮은데? 어.
뭐. 언니 괜찮지?
어.
언니 이따가 남자 만날 때 괜찮겠어?
잘래, 그냥. 졸려.
졸려 죽겠지?
졸려. 아니, 왜냐면 너네 보니까 나 안 해도 돼. <laughs>
아, 언니, 언니 해야 돼. 그때 전화 오면 언니 예쁘게 하고 나가.
아까 전화기 잊어버려서 가지고 또 난리.
언니 전화기는 갖고 있어야지.
여기 옆에 어딘가 있어, 지금. 아휴.
언니한테 오면 저기 옷, 옷 내가 해줄게. 그 긴 치마 그거 있잖아.
아!
왜? 언니, 왜? 아니 근데 언니, 우리가 너무 serious하게 생각해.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머리 좀 그렇게 누르지 말고.
음.
<laughs> 언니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줘.
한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음. 제 나이 때에 이렇게 싱글로 있을 줄은 몰랐어요. 연애 세포가 죽은 거는 아닌데, 아, 무슨 얘기를 하지? 연애가 뭐지? 계속 생각해봤어요. 연애가 뭐지, 뭐지? 어떻게 연애를 하고 이런 구체적인 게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야지.
언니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줘.
아, 어, 운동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진 않던데? 어렸을 때 농구는 좋아하셨대.
음, 그냥 요, 이렇게 좀.
한 팔십, 팔십육 정도 되는, 키 몇이시래?
팔십오라고 아까 그러셨어요.
팔십육.
팔십육이야?
음. 그분은 몇이야, 키?
팔십칠이래. 팔십칠이래.
왜? 진짜 크네?
다 키 큰 분들이네?
엄청나게 크네, 그러니까.
와. 와. 외모도 짱. 성격도 짱.
성격도 좋고 다들.
다 좋은 분들이 오셨다.
응. 음, 되게 좋은 분들이 오셨어. 왜 안 와?
응?
왜 안 와?
응? 그냥 주, 나는 안 해도 돼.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주인공이래? 어? 이거 어? 이거
너가 받을래?
아니야, 언니 빨리 받아. 언니 빨리 받아봐. 빨리 옷 갈아입어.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동준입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동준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만나 뵙게 될 텐데 <laughs> 더우진 않으세요? 오늘 만나 뵙게 될 텐데 <laughs> 더우진 않으세요?
네?
더우진 않으세요?
아, 아, 더우, 더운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서.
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서.
네.
아, 네. <laughs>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 어제 먹었습니다.
아, 어제요? 아,
어제 먹었습니다.
아, 어제요? 아, 네.
아, 어제요? 아,
식사하셨어요?
네, 저는 못 먹었습니다. 어, 어제부터 저도 저는 어제부터 못 먹었어요. 너무 떨려서.
아, 네. 아, 아, 그, 저 혹시요, 그, 제 이름 아세요?
어, 네네. 아니요. 네, 배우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 예. 그, 저기, 그, 이, 이게 그, 네, 좀, 그냥 이렇게 그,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나 그래 그냥.
아, 그, 아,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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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금 이따 뵐게요.
어, 그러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요.
네.
그냥 좋은 친구 만난다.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고 봐야지 우리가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편하게 뵙겠습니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언니. 언니. 맞아, 맞아. 언니, 이러면 어떡해요. 언니.
야, 이거, 아, 이런 기분.
이렇게, 이렇게 말을 그렇게 많이 하던지 여기서 왜 그래. 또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야, 이거 어떻게, 이런 기분이구나.
아, <laughs> 갑자기 버퍼링.
이런 기분이구나.
버퍼링. 언니 버퍼링 계속 안 돼, 언니.
이런 기분이었어.
아. 근데 괜히.
운동하자. 운동하고 가야, 한 시간 뛰고 가야 되겠어. 말을 하지 말아야지.
<laughs> 아니, 더우면 말이 안 나올 거야. 어, 더우면 말이 안 나올 것 같고,
다행이다.
근데 어디서 보자 그랬지?
어. 오신다고.
얼로?
이쪽으로
일로
아, 일로 온다고?
오신다고.
오신다고. 좀 이따 뵙자 그래.
어, 빨리 준비해.
옷, 일단 옷을 갈아입어.
여기서 보자 그럴까?
아니, 언니 빨리 이 옷, 다 흘린 옷부터 갈아입어.
아니 언니 일단 옷을 갈아입고 얘기할까 봐요. 뭐든지.
빨리 언니 뭐 입어야 되지? 근데 그 셔츠 아닌 것 같은데.
그
나 어, 어, 얼굴만 좀 봐줄래.
한번 우리가 한번 봐주면 안 돼?
내가 어,
이제 얼굴만 좀 봐주고 내가
언니 얼굴은 지금 완벽해.
얼굴 좀 얼굴 좀 봐주라.
얼굴은 너무 완벽하다니까 지금?
아니 그래도 이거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언니 빨리. 어, 내가 다 떨리는데?
아유 웃겨. 아우. 응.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볼터치를 좀 하고, 볼터치 아까 잘 했는데 이게 살짝.
볼터치 더해.
아니 아니 볼, 더 그냥 좀 기름만 이거 음.
어, 어, 어.
광나는 것만 좀 눌러서. 아, 언니는 얼굴도 조그마고 사람들이 언니 다 매력이 또 한다니까.
맞아.
어, 언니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 충분히 예뻐.
언니 지금 긴장했어. Oh my god.
언니 소개만 하고 서, 서로 소개하고 그냥 묻는 말에만 잠깐 대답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음. 어, 민망해서?
그래도
갑자기 기분이 왜 이래? 왜 그래? <laughs> 언니.
언니 자꾸 저, 저기 조금해지는 것 같아, 사람이.
어, 무슨 아니야, 그렇지 않아. <laughs>
어, 그래, 가자.
걱정이 그거죠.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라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거가 연애는 마음을 얻는 건데 어떻게 얻을 것이냐는 거죠. 생각이 많았어요. 아, 어떡하지? 아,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뭐 아니면 어? 갔는데 창피당하면 어떡하지? 자존심 상하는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아니면은 진짜, 아, 진짜로 내가 말이 너무 없어질까 봐 걱정이에요.
어. 근데 언니 빨리 옷을 입어봐.
어, 옷부터 언니 빨리.
옷이 옷부터. 근데 언니 뭐 입으려고 했는데? 처음에 언니가 어색할까 봐.
언니가 얘기, 언니가 생각한 거.
언니 이건 어때? 이 반팔. 아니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너무 좀 길어 보일 것 같아. 이거, 이거 입고.
난 이거 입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차라리 이걸 입어. 시원해 보이게. 이게 시원해 보이나? 헉, 예쁘다.
언니 너무 예쁜데?
시원해 보이고 좋아.
어.
이거 좋아. 언니 이거 좋아. 딱이야. 거울 봐봐. 너무 시원해 보여.
됐습니다.
시원해 보이지 않아? 그치?
너무 예쁜데?
시원해 보이지?
아, 시원해 보이네.
어, 예뻐, 예뻐.
이것도 좋고.
응. 예뻐, 언니.
언니.
이거 넣, 넣어서 입어봐.
어.
어. 어, 시원해 보여.
묶는 게 나을까?
어, 묶, 묶어도 돼. 이렇게 해서.
너무 괜찮아.
예쁜데?
이렇게 이따 저녁 때 나
어, 예뻐.
저녁 때?
어, 이거 입고
아니, 지금 입으라니까.
아니, 아니, 지금.
첫 만남이 중요해. 왜, 왜, 왜? 왜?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응.
가리는 거? 아니야!
어떻게 너 가려, 언니.
언니, 아니야. 진짜 괜찮다니까. 언니 봐봐.
안 돼. 아, 한 번만.
그 뭐 입으려고? 뭐 입으려고?
이거랑 처음에는
아, 어, 어.
너무 더워, 더워.
너무 안 돼. 언니 쪄 죽어, 쪄 죽어.
팔 걷어서
언니 이런 거 입으면 안 돼.
원피스?
치마가 너무 이제 부끄러워서 이, 이거 입을게요 그냥.
이거 너무 더워 보이는데?
응?
언니 땀이 너무 많이 날 것 같아.
이건 입지 말지. 더워 보이는데.
언니 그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거?
어. 훨씬 나아.
야, 이게 더, 어.
깨끗해 보여. 깨끗해 보여.
어.
어, 어떡하지?
언니, 그, 그, 그 도회적이고 세련된 도시 여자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은 차도녀, 차도녀 같이 해야 돼, 언니. 대신에.
시크하게? 그래, 그래.
언니, 차도녀 같이.
그래, 됐어?
이렇게.
어.
더울 텐데?
너무 덥다.
아니, 많이 더울 텐데?
어, 너무 기다리셨죠?
안녕하세요.
와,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
이거 좀 강풍을 해놨어요.
와,
아, 참. <laughs> 네. 아이고.
너무 덥다. 날씨가 미쳤다, 언니.
점심 안 드셨죠?
어, 점심을 안 먹긴 했는데.
우리 같이 만들어 볼까요? 제가 짬뽕을 좀 할 줄 아는데.
짬뽕이요?
예.
짬뽕이요?
예.
와.
짬뽕이요?
예.
와.
짬뽕 괜찮으세요?
저 거들, 거들게요, 그러면.
짬뽕밥.
자, 어.
괜, 괜찮은 뭐.
아, 이게 쉽지 않은데?
짬뽕 잘 만드는 거 맞지?
그 혹시 그 이거 도와주실 수 있어요?
제, 네.
네, 저 도와드릴게요.
뭐 내가
이거 잘 다듬으실 수 있어요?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이거?
좀 큼지막하게.
어슷?
어, 뭐 이렇게 송송송송송.
어슷에 삼 센티미터? 아니면 송송송?
송송송. 이거 재료 준비만 되면 금방 하거든요?
네.
네.
재료 준비만 빨리 해주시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이고.
이거 홍합 씻을 수 있으세요?
네, 씻을게요. 이거 어쨌든 그 해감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홍합. 어? 해가 마신다.
네, 그 소금 넣고, 예.
그러니까 어.
요리 좀 하시네요?
어, 왜냐면 이런 조개류는 다 모래를 빼야지 되지 않나요?
모래 다 빼야 돼요.
네.
오, 아시네.
쌀 제가 씻을까요?
아니야, 다 이거 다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혹시 자를 수 있으세요?
어떤가요?
이거. 그 중국식으로.
네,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중국식으로.
네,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식이요?
예, 예.
중국식은
아니, 이렇게, 이렇게 모양 내가지고 자를 수 있으세요?
일자로? 네, 자, 자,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언니 못하는 거.
네.
오, 잘하시네.
여기까지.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뭐 해산물 다 넣으면 좋. 사실 여기 산낙지가 있으면 더 좋은데 여기가 산낙지가 없어요. 아쉽지만 있는 거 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 그렇게 했잖아요. 있는 거 가지고 먹는 거.
맞아요.
무슨 뮤지컬 보는 것 같아.
밥 물을 봐야 되는데 밥 물량 모르는데. 언니 밥 물량 한 번만 봐줘.
실례하겠습니다.
이거 이만큼.
내가 해볼게.
어머, 혼자 다 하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언니는 지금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드시면 눈이 번쩍 떠지실 거예요.
<laughs>
진짜로. 밤새 데이트해도 안 지칠 거예요, 아마.
어이구.
힘들죠, 여기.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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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이 나서.
땀이요? 이거, 이거 좀 땀 저기 닦아. 여기 땀. 여기 땀 좀 닦으세요.
어.
응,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기 내가 닦아드려. 어머, 땀이 이게 이렇게 난다니까, 땀이? 완전히 이게, 왜냐하면 지금 이, 이게 제가 이게 닦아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내가 이 마음을 알고 있는 제가 어제 그랬어요.
어, 아, 아, 어제.
똑같이.
아,
여기가 되게 더워요. 장난 아니에요.
아,
땀. 근데 신발부터 되게 더울 것 같아. 좀 편하게 오시지.
이게 네, 갈아입으세요.
저 이따 갈아입고 올게요. 네, 이따가.
이게 지금
재료 손질하고 빨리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매워서 손을 이거 이렇게 껴, 이렇게, 이렇게 끼면 좀 낫지 않을까?
여기가 되게 더워요. 장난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저 막 땀이 막 엄청 나진 않아가지고.
괜찮아.
어, 지금 괜찮으시네. 땀이 없으시네. 여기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내가 이 마음을 알고 제가 어제 그랬어요.
어.
똑같이.
아.
그러니까요.
매워서 손을.
여기가 되게 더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가 이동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노래 부르면서 왔어요, 진짜. 그녀를 만나는 곳 백 미터 전. 너무 행복해서. 네. 이제 일을 한 며칠간 놔두고 온전히 그녀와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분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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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저희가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요리 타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는 하셨어요?
어우, 못 먹었습니다.
아, 지금 뭐 저희 식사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음.
네, 뭐, 제가 뭐 도울 건 없나요?
네, 잘 됐다. 응.
일단 손부터 씻.
네. <laughs>
어, 뭐 음료수라도 드려야 되는데.
어, 시원한 거 좀 드려요.
어, 네.
어, 뭐 음료수라도 드려야 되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시원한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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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드실래요?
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있는 거요? 네. 손 닦는 데가 약간. 지원 언니, 여기 예지원 선배님, 아니, 예지원.
네, 반갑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동준이라고 합니다.
아, 예.
그 양파 위 아래.
아유, 저기 손, 아, 손, 손.
예, 손 좀 씻어도 될까요? 네.
네네네.
아, 양파 자르지 않았나? 아까 전에?
일단
그 위아래 잘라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되게 분주하네요, 지금 제가. 너무 방해스러운 것 같은데.
어, 위아래로
더, 더 많이 잘라.
오!
쉬지 마.
잠깐만, 이거 아니 준비가 다 됐나? 이게 준비가 다 됐나? 이게
우리 준비 싹 됐어, 지금. 언니가 하기만 하면 돼. 솜씨를 발휘해줘.
고춧가루 필요하지 않아요?
고춧가루 필요하지?
고춧가루.
고춧가루 여기 있어요.
여기. 고춧가루 여기 있어.
이거를 이거 도마 어디 있어요?
잠깐만요.
정말 여기.
하, 도마 씻어놓은 거 하나 여기 있어요.
예? 도마, 도마.
저 뒤에, 저 뒤에, 저 뒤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 여기.
저 뒤에.
뒤에.
아, 도마.
언니 뭐 할까? 내가 도와줄게.
이거 조금만 더.
더 다질까? 뭐?
파기름 내시려고 하는 거죠.
파기름? 알았어. 파기름.
이렇게 조금만.
알았어. 내가 줄게. 두 개 어딨어? 칼, 칼. 칼 여기 씻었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아니 뭐 도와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좀 네.
아니, 오셨는데, 야, 어떻게 지금 오시지? 아유.
뭐 청소를 해야 되나 이게.
네, 네.
와.
근데 웍에서 볶고, 볶아서
뭘 꺼내드릴까요?
웍, 웍에다가 해야지 빨리.
언니 웍에다가 볶아가지고 한 다음에 탕을 여기다 끓이면 되잖아.
응.
넣고 물, 물만 더.
아니, 이걸로 하면은 금방 훅 돼.
알아. 그건데 너무 작잖아.
아니면 그릇이 너무 작아.
분위기가 약간 그런 게 느껴졌어요. 어, 저 약간 눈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촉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이렇게 눈빛들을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약간 예지원님하고 저를 이렇게 의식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냥 얼굴만 살짝 빼꼼 밀고 분위기를 한번 본 거죠. 어.
이렇게 날 것 같아.
그리고 고춧가루, 그리고 고춧가루가
사공이 많으면 힘들어요.
하나.
아, 여기 물 있네요, 여기도.
어, 여기.
아,
이걸로 할까요?
어, 같이 있어.
아, 그러면 이게 천 리터죠.
이거 시원하게 넣어놓고.
잠시만요. 재야 되니까. 아이고. 일 인분 할 때 거의 한 칠백 넣거든? 그럼, 그럼 얼마큼 넣어야 돼? 육 인분이면?
칠백이면 사천이백?
그냥 이거 보면 이 음식 하는 거 있지?
그냥 가득 넣고 먹자.
어, 그거 뭐, 아, 아니, 가득, 아니, 이렇게 해서, 아니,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오 인분만 해도 돼. 내가 지금 입맛이 없어. 아, 아니, 아니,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나 이렇게, 어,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잡을게요, 제가, 제가.
어머, 초면에 이렇게 막.
네.
아이고, 초면에, 아이고.
또 뭐 줄까?
자, 이거를.
충분히 볶았어? 이거 볶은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지고 있을까요? 좀 지을까요, 이렇게?
아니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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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겠어요.
앉아 있어요?
여기. 야, 이거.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언니 일로 앉아봐.
어?
여기서 오셨는데.
아니 이, 이건 내가 해야 돼서 저기 잠깐만.
언니 잠깐만 앉아봐. 뭘? 여기 먼저 인사드려야지.
아, 그렇지.
응.
인사. 아니, 그거 아, 앉으세요.
여기 앉아.
앉으세요.
여기 봐. 저기
잠깐 뭘로 아, 앉, 앉으세요. 아, 네.
여기 내가 앉. 언니 휴지 줄게.
아이고. 네.
언니 앉아.
아유. 어?
언니 여기 좀 앉아 계세요.
내가 할게. 어.
아우. 네, 안녕하세요. 더우시죠?
너무, 너무 더우시죠?
네, 네. 아니, 식사하셨어요?
이쪽이 시원한데 이쪽에 앉으세요. 이쪽.
아니, 아니, 일로 앉으세요.
네.
아니, 아니, 앉으세요.
저는 진짜 밥을 못 먹고 왔습니다. <laughs> 너무 긴장돼서.
아, 식사, 아, 식사 못 하셨구나. 지금, 지금 짬뽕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짬뽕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음.
네. 지금 짬뽕 하고 있거든요. 짬뽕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그,
아.
잘 됐어? 언니 한번 맛봐보자. 뭐 더 들어가야 돼?
와, 요리를 엄청 많이. 와. 그, 무용 영화?
네.
거기서 뵀었는데. 무용 영화제.
무용영화제요?
네. 무용 영화제 그 홍보대사로 계시지 않으세요?
무용하세요?
네.
어, 진짜요?
네.
우와. 대박!
<laughs>
아, 무용도 하셔요?
어.
네, 무용합니다. 아, 그래서 저 무용, 한국 무용이요.
아, 무슨 무용? 한국 무용 하세요?
와, 와,
네, 한국 무용합니다.
아,
멋있다.
아,
저, 저도 고등학교 때 네, 한국 무용 전공을 했었어요.
네, 무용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언니도 한국어 했는데 진짜 신기하다.
아,
그래서 홍보대사를 하신 거구나. 그런 댄스 필름에 대해서.
지금 육 년 지금 홍보대사 엠씨 하고 있죠.
육 년째. 네. 멀리서 항상 봐왔습니다. 이제 저는. 저는 이제 거기에 감독으로 이제 가가지고 무용 영화를 이제 찍어가지고.
만드셨어요?
네, 네. 아.
아, 무용 한국.
<laughs>
저희 너무 좋아해요. 무용을 정말, 네, 저희
아, 진짜요?
아, 그, 그, 어떻게 해야 돼?
와, 언니랑 너무 커, 너무 통하는 게 많잖아.
아, 할 얘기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언니 밤새도 되겠다.
그게,
왜냐면 저는 이제 그때 사회도 보시고 했을 때 되게 궁금했어요.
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어.
아,
이런 무용에 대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장르가 그쪽이니까 궁금하더라고요.
그지. 무용 전공했고, 그다음에 이제 연기도 대학교 가면서 전공을 바꿨는데, 그 이후에 계속 오디션을 보면서 특기로 무용을 했죠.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우, 진짜 비슷하신 것 같은데, 저도.
그래서, 네.
언니는 요리 못해, 내가 봤을 땐. 이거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저기, 저기, 저 잠시만요.
예, 다녀오세요.
제가 일을 벌여놓고 저거 조합만 하고 올게요.
예, 이따가 얘기하시고. 음.
완전 재밌을 것 같은데 언니?
조합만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를.
완전 말이 엄청 통하는데 지금?
아, 무용, 무용이구나. 다 볶을까? 다 너무 많지 않나?
다 볶아도 될 것 같아.
다 볶아야 될까? 여섯 명이
왜냐면 너무 없어.
자, 들어갑니다. 자,
맛있겠다. 근데 다 넣어야 된다?
음, 음.
이거 국 육수까지?
육수가 중요해, 그지?
아니 근데 되게 멋있네.
무슨 상관이야? 어?
되게 멋있네. 저.
어.
장난 아니다.
어?
너무 매력.
응?
매력.
참나.
이전에 그 어떤 디엔에이 러버 후보에게서도 맡아본 적 없는 달콤하고 아련한 냄새. 내가 냄새를 훔쳐오겠어. 칠 번, 칠 번이었어.
뭐지?
진정하자, 한소진. 이제 첫 관문을 통과했다는 것뿐이니까. 그럼 다음 관문은 뭔데요? 바람기를 발현시키는 풍기문화발 유전자는 절대 안 돼. 향기 나는 유전자님, 크게 없길 바랍니다.